할렐루야! 세상은 경쟁사회입니다. 일을 해도 직장을 나가도 사회생활을 해도 공부를 해도 심지어 교회까지도 경쟁사회 속에 있습니다. 교회라고 하늘에 떠 있는 거 아니에요. 경쟁사회. 그런데 경쟁사회에서 반드시 이겨야 됩니다. 경쟁사회에서 지면 실패자입니다. 여러분, 일을 해도 비즈니스를 가져도 직장생활을 해도 공부를 해도 교회 가서 가도 남보다 남다르게 해서 경쟁사에서 승리해야 돼요. 여러분, 경쟁사에서 지고 난 다음에 변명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놀랍습니다. 경쟁사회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이기라고 하는 말씀으로 위로부터 주시는 능력을 받아서, 여러분, 이 능력이 무슨 능력일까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가보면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이 권능이 바로 위로부터 주시는 능력입니다. 그 권능은 다이나마이트와 같습니다. 그래서 원래 성경의 원문에는 두나미스라고 하는 헬라어로 이 말씀이 나오는 걸 보면 두나미스, 다이나마이트, 폭발적인 힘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받으면 폭발적인 힘을 가지고 이 세상의 사업장에 들어가서 뛰어들어가서 잘 됩니다. 일터에 가서 승리합니다. 진급될 사람은 진급됩니다. 여러분, 공부하는 가운데서도 승리자가 됩니다. 교회는 부흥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있어야 우리는 세상을 승리하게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을 받으면, 위로부터 주시는 능력을 받으면 원수 마귀를 이깁니다. 환난 시험이 와도 이깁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능력만 받으면 약한 자가 강해집니다. 병든 자가 고침받습니다. 여러분, 가난한 자도 부유해집니다. 많이 안 배웠어도 그 사람은 배운 사람보다도 더 큰 일을 할 수가 있어요. 미국에 오셔서 영어 많이 못 오셨어도 상관할 거 없어요. 알면 좋지만 모른다고 낙심할 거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의 능력만 임하면 여러분, 영어가 좀 부족해도 잘 될 줄로 믿습니다. 반드시 승리합니다. 제가 미국에 이민 올 때 제 나이가요, 어린 학생 때 온 거 아니에요. 다 한국에서 목회하다 온 사람이니까 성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 미국에 올 때요, 미국에서 잘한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목사들, 우리 교단의 목사들 보면은요, 뭐 피에이치디를 가졌다, 영어를 뭐 어릴 때부터 해서 excellent하게 잘한다. 얼마나 많은 기라성과 같은 목사들이 있습니까? 그러나 그들은 교회 하나 못 짓고 지금들 빌빌하고 있어. 그러나 난 미국 땅에 와서 그런 영어에 excellent 내 나름대로 잘하고 있지만 영어 다 잘하는 사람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만은 못 따라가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교회를 두 번씩이나 짓나. 그 능력을 하나님이 주신 거야. 박수라도 하려면 크게 쳐주시고. 사실은요, 제가 여기 처음 개척할 때 와서 제가 원래 영어를 좀 관심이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내가 미국에 왔으니까 이제는 영어를 한번 퍼펙트하게 한번 해보자, excellent하게 해보자. 그래서 씨씨씨에 등록을 했어요. 교회를 개척해 놓고. 씨씨씨에 등록했다는데 뭐가 불만인지. 나는 다른 거 과목 달라고 한 게 아니고 영어 배우기 위해서. 내가 조금만 노력하면은 영어를 아주 그냥 excellent하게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 자신감이 생겨서 딱 등록을 했죠. 근데 어느 날 보니까 다 히스패닉계 무슨 다른 모르는 사람들인데 예쁜 한국 여자 하나가 딱 들어왔어. 그래서 막 그런가 보다 했는데 어느 날 또 내 옆에 그 예쁜 한국 여자가 동무로 앉더라고. 그 사람이 누구냐? 오늘 우리 교인이 된 신은주 권사님이야. 그때 영어 동무요. 영어 동무. 할렐루야. 우리 그 아무 이상 없었어. 우리 김동희 집사 오해하지 마세요. 그때 손목 한번 잡지도 않았어. 아니, 그 지금도 우리 권사님 예쁘지만 그때는 진짜 예쁘더라고. 그래서 속으로 아니 웬 한국 여자가 예쁜 여자가 그래서 왔나 했더니 어느 날 갑자기 내 옆에 앉았어. 그래서 동무가 됐지. 그러다가 오래 안 다녔어요 제가요. 왜냐면 영어 공부를 하려면 제대로 해야 되는데 이게 교회 와서 지금 같으면 가능했을 거예요. 그때 당시는 신자가 있나 교회가 있나 남의 셋방에서 사람도 없는데 그때 제 마음속에 딱 무슨 생각을 가졌느냐. 내가 영어를 열심히 배워서 잘할 것이냐, 여기에 투자할 것이냐, 목회에 투자해서 목회를 성공해야 될 것이냐. 하나님의 능력을 받으면 어차피 영어 공부를 열심히 하면 영어는 잘 될 건 분명해요. 왜? 제게는 기본 바탕이 베이직이 있기 때문에. 할렐루야.
그때 제 마음속에 성도가 없으니까 오전 내내 기도하는데 영어 공부를 가다 보면 오전 내내 기도 시간을 못 갖고, 그때 제가 신약성경 전체를 암송하고 들어갈 때였어요. 목회라면서 남다른 능력을 받아야 이 목회를 성공할 수 있는데, 그래서 그때 신약성경을 암송 전체를 해 들어가는 과정 속에서 이것도 할라 영어도 할라, 나중에는 이게 사람이 견디질 못하겠더라고. 그래서 내가 인생을 마칠 때 어떤 목회의 길을 갈 때 목회 잘했다고 하는 건 하나님 앞에 목사로서 당연한데 목회 실패하고 무슨 말을 하겠느냐, 그 생각이 딱 들어요. 그래서 영어를 포기, 둘 중에 하나를 뭔가 선택해야 되겠더라고. 그래서 학교를 안 나가버렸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 목회를 해야 되겠다. 그런데 보세요, 제가 우리 성전역을 지을 때든 저쪽도 마찬가지 한국 사람 한국말하고 한 번도 지은 게 없어요. 전부 다 영어권의 영어분들, 영어 설계사, 영어권의 건축자, 교회 오면 일한 사람 다 영어하는 사람. 히스패닉계는 몇 사람 안 되었습니다. 그분들은 그 돌 쌓는 사람들. 그래도요, 나는요 히스패닉 그 용어 몇 마디 가지고 그분들을 다 통해서 Hola, Muchas gracias 다 통하더라고요. 그래서 히스패닉계 돌 쌓는 사람들은 muchas gracias 하면서 통하고, 영어하는 분들하고는 영어로 통하여. 그때요 하나님이 주신 능력이 있으니까 영어가 얼마나 잘 되는지 몰라. 영어권 아저씨더라고요. 내가 이 건축이란 영어는 상당히 어렵더라고. 또 뭐 그때 많이 배워서 뭐 grit이라는 것도 배우고 뭐 grit라는 것도 배우고, 여러분들은 몰라 그런 거. 그래가지고 영어권 남편, 영어권 그 우리 건축자하고 붙들고 맨날 씨름하지요. 저기고 씨름하지요. 물론 내가 어떤 어렵고 모자란 부분은 통역하는 분도 있었습니다마는 어떻든 간에 하나님의 은혜로 교회를 지을 때 이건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능력을 주셔서 이루셨다고 저는 확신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능력만 받으면 영어 잘하면 좋지만 못한다고 기죽을 것도 없어요. 할렐루야. 여호와의 능력만 받으면 여러분은 성공합니다. 잘 됩니다. 병도 이깁니다. 문제도 해결합니다. 그렇게 믿으시면 아멘. 할렐루야.
그러니까 영어를 잘하는 사람 방법은요, 내가 그때 터득한 거예요. 영어는 별것 아니더라. 별것 아니에요. 그냥 무조건 하면 되는 거예요. 뭐 머릿속에서 주어, 동사, 보어, 목적어 생각할 것도 하나도 없어. 그냥 입만 열어. 미친 듯이 열어봐. 그러면 사람들이 알아들어. 못 알아듣는 건 자기 사정이요. 우리가 거기까지 생각할 필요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laughs> 못 알아듣는 건 자기들 사정이지. 여러분의 입장에서 열심히 하면 되는 거야. 그렇다고 나 엉터리 가지고 말해. 나도 열심히 했어요. 그러니까 심지어는 우리 건축하던 그 레리 집사하고는요, 제가 메시지를 어떤 때는 합니다. 영어로 메시지. 그래서 또 메시지 하다 보니까 영어 문장도 또 늘어나더라고. 이래서 좋고 저래서 좋고. 물론 어떤 때는요 틀린 것도 있겠지만은 그까짓 게 무슨 상관이 있어? 미국의 거지들은 영어 잘해도 얻어먹고 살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만 받으면, 위로부터 주시는 능력만 받으면 여러분 이 땅에서 승리자가 됩니다. 그래서 저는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로 이십구 절의 말씀을 너무 좋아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자들을 택하여 지혜로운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하고 멸시받고 없는 것들을 택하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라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자랑할 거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의 능력만 받으면, 내가 비록 영어를 잘하든지 못하든지 많이 배웠든지 못 배웠든지 상관없이 여러분은 큰 역사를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장사를 해도요, 비즈니스를 해도 하나님 능력 받아가지고 장사하면 그 비즈니스가 성공합니다. 그런데 얄팍한 자기 지식만 믿고 재주만 믿고 하다가는 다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위로부터 능력을 입힐 때까지 하나님의 능력으로 충만하라는 뜻입니다. 그 능력을 받는 방법을 우리 말씀을 통하여 잠깐 말씀을 드리면, 첫째로 하나님의 능력을 임하는 사람은 오늘 말씀 오십삼 절에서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의 사람들이 능력을 받습니다. 그래서 오십삼 절에 가면 늘 성전에 있어. 성전의 사람들, 성전 중심으로 사는 사람이 여호와의 능력을 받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칠월 첫 주에 나온 여러분이 능력을 받습니다. 권능을 받습니다. 오늘 이 시간 주의 능력 임하시는 거 믿으시면 아멘. 할렐루야. 성전 중심으로 사는 사람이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성전에 늘 있어 하는 말씀이 오십삼 절에 나왔잖아요. 우리 본문 읽었을 때. 그러면 성전에 서 있다고 해서 교회 와서 날마다 서 있으라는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첫째로 성전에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사람. 오늘 예배드린 여러분에게 주의 능력이 임하십니다. 주의 능력이 임하십니다. 그렇게 믿으시면 아멘. 여호와의 능력이 임하십니다. 예배드릴 때 능력이 임하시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서 성전에서 우리에게 능력의 강을 흐르게 하십니다. 에스겔 사십칠 장 일 절로 십이 절에 가보니까 에스겔 보는 환상입니다. 성전 문지방으로부터 흐르는 물이 흘러가서 그 물이 닿는 곳마다 생물이 살아나고 죽었던 바다가 살아나고 여러분 열매 맺지 못하던 과일나무가 열매를 맺고 그리고 여러분 그 물이 닿는 곳마다 번창하는 역사가 일어났어요. 그래서 에스겔 사십칠 장 십이 절에는 물이 성소로부터 남이라. 물이 성소로부터 남이라. 여러분 오늘 주의 성전을 통하여 여러분에게 축복의 강이 흐르는 거 믿으세요. 그래서 능력으로 사업도 하시고 직장도 다니고 일도 하셔서 이 땅에서 축복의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전의 사람은 두 번째로 성전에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송하는 사람입니다. 찬송하며 기도하는 사람, 너무 멋진 사람들. 여러분 찬양이 뭡니까? 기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끌어들이는 거예요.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로 삼십사 절에 가보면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찬양할 때 그들을 묶었던 쇠사슬이 끊어졌어요. 그들을 가두었던 옥문이 터져버렸어요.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여러분을 얽매이고 있는 것들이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기도했으므로 터진 줄로 믿습니다. 묶었던 질병도 터져버리고 건강해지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찬송을요 하나님은 제사처럼 받으신대요. 히브리 십삼 장 십오 절에 가보니까 이름으로 우리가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미의 제사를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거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그러니까 성전에서 찬양하니까 우리 입술의 열매가 하나님께 제사처럼 상달하고, 시편 이십이 편 삼 절에 가보니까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거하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찬송 중에 거하신다니까 오늘 찬양 중에 임하신 거예요. 주님이 거하시기 때문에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할렐루야.
시편 백삼 편 일 절로 오 절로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 영혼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하나님을 찬양할 때 그 다음에 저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구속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케 하사 내 청춘으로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우리 성도들 오늘 성전을 통하여 여러분 청춘으로 독수리처럼 올라가는 이 한 달 될 줄로 믿습니다. 금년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일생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성전 중심의 사람은 성전을 사랑하는 사람. 성전이 어떤 곳입니까? 디모데전 삼 장 십오 절에 가보니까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예요. 진리의 기둥과 터이니라. 에베소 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가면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그리스도는 교회의 머리가 되시느니라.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에 주님의 피값으로 세우신 교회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하나님 성전을 사랑하고 성전에서 예배드리고 성전에서 찬양하고 기도할 때 여러분에게 위로부터 능력이 임해서 이 땅을 승리롭게 사랑하는 성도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렇게 믿으시면 두 손 들고 아멘. 두 번째로 능력을 받는 사람들, 오늘 말씀에 오십일 절과 오십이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시더니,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아이 더럽게 잘 살아 이 새끼들아 했더라면 얼마나 정말 더러운 인생들 돼야 돼. 근데 주님은 축복하시더니, 축복하시더니, 주님이 축복하셨으니 우린 그 축복을 내 것으로 믿음으로 선포해야 돼. 그 사람 능력을 받습니다. 여러분, 주님이 여러분과 나를 축복하셨으니 그 축복을 내가 믿음으로 받았으니까 이제는 선포해야 돼요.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행복한 자녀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행복한 자녀입니다. 축복을 선포해야 돼요. 믿습니까? 축복을 선포하지 않으면은요, 믿음은 아무리 하나님이 주님이 우리에게 모든 걸 약속해서도 선포하지 않는 사람에게 일어나지 않습니다. 어떤 목사님이 한국에서 택시를 뒷좌석을 찾는데 택시 운전사이 막 핸들에는 막 빡빡하게 막 종이로 막 쓴 성경 구절들이 막 줄비해. 그래서 믿는 사람인가 보다 하고 생각하고 있었더니 막 택시가 그 다음에 막 달리는데 아주 총알 택시처럼 막 달리는 거야.
너무 무서워서 목사님이 뒤에 앉았다가 막 떨면서 운전사님 조금만 천천히 갑시다. 그랬더니 이까지 게 무섭습니까? 하나도 안 무섭습니다. 나는요, 예수 믿기 전에는 인생을 비관하고 산 사람이요, 부모가 물려준 것도 없고 배운 것도 없고, 그러다가 예수님을 만나고 보니까 그때부터 나는 배는 게 없어졌습니다. <laughs> 무서운 게 하나도 없어졌습니다. 왜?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 걸 보면 전부 다 나에게는 강하고 담대하기 때문에 이까짓 거 총알 색실에 무는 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 중에서 나는 몇 마디 성경 구절을 제일 좋아합니다. 내 믿는 대로 될지어다. 누가 나를 당하리요? 주 안에서 나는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는 이까짓 거 총알 택시처럼 운전하고 돌아다니도 하나도 안 무섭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는 무수한 기적과 이적과 축복이 있습니다. 주님이 명하신 것도 하나님이 주신 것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종이 글자로 그냥 사장 죽어버리면 아무 의미가 없어. 이 말씀에 있는 기적, 이 말씀에 있는 축복은 나를 살리는 말씀, 내게 기적을 주시는 말씀. 할렐루야. 말씀을 우리가 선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 일도요, 세상 일도 그렇잖아요. 환경이 좋은 거 물론 있으면 좋지요. 없는 걸 어떻게? 부모 잘 만나서 출세하는 것도 좋죠. 못 만난 걸 어떻게 할 거예요? 안 그래요? 영어 잘하면 좋죠. 못하는 걸 어떻게 할 거야? 한국에 미국 이민 와가지고요, 성공한 어떤 사업가가 그런 얘기했어요. 자기는 미국에 올 때 돈도 없고 영어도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할 게 없어가지고 swap meet 장사했대요. Swap meet 알죠? 미, 뭘, 미국을 모르고 사는 사람들이죠. 사람들은 swap meet이 뭔지 아멘도 않고. Swap meet 알아요? Swap meet 장사하고 살았대요. 근데 처음에 swap meet 장사로 갔더니 돈도 없지 영어를 잘 모르니까 도대체 그래서 사람이 잘 다니는 좋은 그 로케이션에 잡아야 되는 걸 갖다가 자기는 저쪽 구석, 어? 왼쪽 구석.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거예요. 장사하는 사람은 로케이션을 볼 줄 알아야 돼요. 근데 저 구석. 여러분, 우리 교회가 이 땅에 최고 좋은 로케이션에 서 있는 것도요, 목사가 볼 줄 아는 비전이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비전이 없으면 죽는 거예요. 이 땅에 최고의 좋은 최고의 로케이션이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최고 좋은 성도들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거기 가서 흔히 장사가 됩니까? 손님이 안 오지. 다 돌다 가버리지. 그렇다고 뭐 영어를 능숙하게 잘해가지고 막 어쩌고 저쩌고 씨부랑거릴 수도 없는 거고. 안 그래요? 돈도 없으니까 좋은 자리도 못 나와. 다 사람이 그런 겁니다. 없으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이 거기서 딱 이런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내가 여기서 어떻게 이 경쟁 사회를 이길 것인가. 그리고 그때부터요, 돈이 없어서 뭣도 못 샀대. 어디 흔 고물자 카세트 하나 구해다가, 영어를 모르니까 한국 가요 뽕짝을 하나 사다가 테이프를 갖다가 집어넣어 버렸어요. 그리고 한국 가요 뽕짝을 집어넣고 거기서 그냥 볼륨 최고로 있는 대로 틀어버렸어. 그것만 튼 게 아니고 자기는요 어떻게 했느냐, 곱사 시늉을 하면서 뒤에다가 방석 하나를 붙이고 곱사 시늉을 하면서 뽕짝을 틀면서 노래를 불렀는데 어떻게 불렀느냐, 그래도 팔기는 팔아야 되니까 사람 불러야 되니까 hello란 말 한마디 하고, 그 다음에 값이 싸다는 걸 어디서 들어가지고 cheap. 그래서 부른 노래가 hello야 cheap다, hello야 cheap다 하고 뽕짝을 틀면서 그렇게 불러대니 미국 사람들이 사러 왔다가 보니까 이상한 짓을 하고 있거든. 그런데 어디서 막 노래 쓰니까, 그래서 구경하러 그 사람 구경하러 왔다가 사가지고 가면서 그게 팔리면서 결국 비즈니스에 성공했다는 거예요. 그게 뭔가 남보다는 뭔가 한 가지 달라야 돼. 예? 있고 없고에 너무 그러지 마요. 영어 못하면 못하는 거지. 안 그래요? 잘하면 잘하는 대로 사는 거고 못하면 못하는 대로 사는 거고. 여러분 그렇잖아요. Hello야 cheap를 하든지 야 임마 discount 한다든지. 옛날에 우리 교회 나오시다가 세상 떠신 천국 가신 어떤 그 분 말이죠. 그 가게를 가보면 나는 항상 거기 때마다 신기하다. 손님이 들으면 야 임마 프라이스가 싸다. 프라이스는 영어고 싸다는 한국말이니까. 프라이스가 좋다. 그리고 뭐라면서 뭐 discount란 말이 나면 discount가 very good이다 이놈아. <laughs> 그래도 장사를 잘하시더라고. 내가 천국 가신 분이라 그분에 관해서는 얘기를 않겠습니다. 그래서 가끔 내가 심방 가서 보면서 그것 보면서 참 신기하다. 저 영어 가지고도. 근데 그분은 하나도 그게 I don't care야.
아주 자신 있어요. 그래서 반절은 영어, 반절은 한국말. 디스카운트가 안 된다. 참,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무서운 사람들이 누구냐? 하나님의 능력으로 덧입혀가지고 무섭게 전진하는 사람이에요. 무서운 사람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 말에도 그런, 그런 말 있잖아요. 기는 놈이 무슨 놈? 야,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한참 앞서가는 거예요. 기는 놈이 뛰는 놈을 건너 뛰어가지고 <laughs> 기는 놈 위에 뛰는 놈인데 뛰는 놈도 우리 성도들은 벌써 한 차원 높잖아요. 기는 놈이 무슨 놈? 그런 나는 놈보다 더 무서운 놈이 또 하나 있어. 무슨 놈이 있어? 아이고, 다 나한테 배운 얘기네. 나는 놈보다 더 무서운 놈은 나는 놈에 붙어 다니는 놈. 그런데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삼 절에 가보면 너희는 주께 붙어 있어라. 붙어 있어라. 능력의 주님께 붙어 있는 사람은 무서운 놈이에요. 나는 놈이 무서운 게 아니고 거기에 붙어 있기만 하면 되는 놈이 더 무서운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민수기 육 장 이십이 절로 이십칠 절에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너는 아론과 그 아들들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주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너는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내 이름으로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할렐루야. 여러분에게 복을 주리라. 그래서 히브리 육 장 십사 절에 가보니까 하나님이 가라사대 내가 반드시 너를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리라 하셨나니. 여러분, 우리는 주님이 능력을 주실 때, 축복하실 때 그 능력은 옛날에 어느 때 받는 게 아니고 오늘 이 시간 임한 거 믿으세요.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사랑받는 행복한 사람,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사람, 나는 주 안에 살 수 있는 사람. 믿습니까? 마지막으로 능력을 덧입는 사람은 세 번째로 이렇게 나옵니다. 기쁘게 예수 믿고 기쁘게 사는 사람. 오늘 그래서 오십이 절에 보니까 그 말씀이 나옵니다. 다 같이 큰 기쁨으로. 여러분, 기쁨에 예수 믿고 기쁘게 사는 사람은 하나님의 능력 가운데 사는 거예요. 기쁨으로 예수 믿을 때 첫째 감사가 나와요. 기쁨으로 예수 믿을 때 만족하고 행복합니다. 기쁨으로 예수 믿고 살 때 우리가 건강해집니다. 여러분, 땅에서 저절로 되어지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어느 날 자다가 눈 뜨니까 이루어진 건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 받아가지고 여러분의 일터로 달려가시고 사업장으로 달려가시고 직장으로 달려가시고 여러분 삶 속으로 달려갈 때 하나님이 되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축복하십니다. 하나님이 건강 주십니다. 박수!